저희 삼성유방외과가 벌써 개원 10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지난 10년 동안 꾸준히 신뢰받는 유방 전문병원으로서 성장할 수 있었던 것은 진료진을 비롯한 전 직원들의 헌신적인 노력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모두 감사드립니다. 또한 저희 병원을 믿고 찾아주신 모든 환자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초심을 잃지 않고 신뢰받는 최고의 유방 전문병원이 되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삼성유방외과 김인철 원장입니다. 제가 유방 진료를 시작한 지 어언간 30몇 년 동안 저를 또 지지해 주시고 또 저를 믿고 많이 진료 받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지금 삼성유방외과로 이직한 지도 지금 5년이 되었고 즈음하여 지금 10주년을 맞이하게 되었는데 정정필 원장님을 비롯한 모든 직원들에게 우선 감사드리고 저희 모든 직원들과 함께 여러분들에게 더욱 나은 의료의 질을 가진 그런 의료의 봉사를 해드리기 위해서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삼성유방외과 가슴의 승리 화이팅!